그동안 우리 인류는 문명과 과학, 특히 의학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왔습니다. 그 결과 인류가 상상하지 못했던 건강과 장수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과연 인류에게 과학은 죽음에 대한 해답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인류의 과학과 의학은 죽음의 시간을 조금 늦추어 놓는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히브리서 9장 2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예수님은 묘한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11장 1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여기서 잠들었다는 것은 그가 죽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깨우러 간다는 말은 죽음이 마지막이 아니라는 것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성도의 죽음을 성경은 잠잔다라고 말씀합니다. 할렐루야. 부활은 이 죽음이란 잠에서 우리를 깨어나게 하는 놀라운 사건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나사로의 무덤으로 나아가며 놀라운 복음을 전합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러니까 예수님 믿고 죽는 사람들은 죽는 거예요? 자는 거예요? 자는 거예요. 다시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다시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나사로의 무덤 앞에 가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45절에 나사로야 나오너라. 이렇게 죽었던 한 사람을 살리심으로 그가 바로 부활의 주인이심을 입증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부활의 확실성을 나사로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부활을 통해서도 증명하셨습니다. 그는 예언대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로 그는 입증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장 22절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함께 읽으실까요? 시작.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뭐예요? 믿더라. 바울 사도는 이 놀라운 소망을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 이렇게 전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그러면서 23절에 보면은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그리스도에게, 예수님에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에게 속해 계십니까? 예수님께 속해 계십니까? 예? 우리가 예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큰 은혜입니다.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때 그를 믿고 그에게 속한 인생을 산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부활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기적이, 나사로의 부활의 기적이 우리에게 소망을 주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부활은 인생의 죽음에 대한 해답. 부활입니다. 부활.